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6일 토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인 선원 4명을 억류 중인 소말리아 해적들이 우리 정부를 상대로 선원들의 몸값과 아덴만 여명작전 당시 체포된 해적들의 석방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해적과는 협상을 하지 않는다는 방침이어서 억류가 장기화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혜인 기자입니다. 밤사이 내린 비로 5톤 트럭이 빗길에 미끄러져 전복되는 등 빗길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그 밖의 사건 사고 소식 손병산 기자가 전합니다. 한나라당 황우여 원내대표가 서울시가 추진하는 무상급식 반대 주민투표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야 간 공방은 물론이고 여당 내에서도 논란이 예상됩니다. 김수진 기자입니다. 영화 코요테 어글리 재미있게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영화에 나왔던 노래로 만든 뮤지컬이 첫 무대에 올랐습니다. 볼만한 공연과 전시 소식 윤효정 기자.
뉴스투데이 2부 시작하겠습니다. 개인 성과급제 도입을 둘러싸고 SC제일은행 노동조합이 파업을 벌인 지 20일째입니다.
은행권의 최장기 파업 기록인데 이 기간 동안 1조 원의 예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고은상 기자입니다. 동계올림픽 유치에 성공했지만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선 취약한 동계 스포츠 환경을 개선해야 합니다. 장인수 기자가 동계 스포츠 국가대표들의 훈련 상황.
한 주 동안 사건 사고 소식 알아보는 사건 기자 24시입니다. 오늘은 사회부 염규현 기자와 그제 발생했던 터널 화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틀 전이었죠. 서 기자 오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폰의 위치 파악 기능으로 정신적 피해를 당했다며 위자료를 청구하는 집단소송 인원이 어제 하루만 2만 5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16,000원 소송비를 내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승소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강현섭 기자입니다. 장맛비로 저수지가 범람할 위기에 처하면서 인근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지는데요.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저수지 둑을 높이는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뉴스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